이번에 강의할 부분은 지택림께의 육삼으로부터 시작되는 부분인 것입니다. 육삼이라고 하는 것이 두 개의 양 위에 있기 때문에 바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감언이설로 달래어서 환심을 살려는 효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감림이라고 해서 달감자를 쓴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면 원문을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육삼이라 하는 것은 감림이니라고 하는 것이 감열로 이솔인 것입니다. 감열이라는 말은 감언이설로 그렇게 말하면 쉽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심 사는 일로 이 말입니다. 그게 감자입니다. 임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아래의 양에 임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양에게 그야말로 감언이며 가진 아양이며 그 아첨을 해서 임해봤지만 무유리하니 이롭지 못하다는 이로운 바가 없다라는 것은 뭡니까? 두 개의 양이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의 뜻을 이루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이롭지 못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 이런 방법으로는 안 되겠구나라고 포기하고 이미 다시 걱정을 하는 터라 이 걱정 우자에가 개과천선의 뜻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걱정하는 거. 이렇게 해서 그 잘못을 개과천선하니까 다음에는 묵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운 바 없었던 것이 기우지라고 하는 전기를 통해서 이런 전환적인 동기를 통해서 무유리는 묵으로 선처가 되는 것입니다.
음유 부중정이 거 하지상하야 음유로서 부중부정으로 아래궤의 윗자리에 있으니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것처럼 보여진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감설, 가멸로 즐거울 열자 뜻이니까 바로 이 가멸로 임인지상이라. 감언이설이라든지 어떤 환심을 사는 일로 사람에게 임하는 상이 된다. 기점이 고무소리나 그 점은 참으로 이룰 바가 없을 것이나 그러나 능의 계지면 능히 이러한 점을 걱정하고 잘못을 고쳐나가면 묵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면인천선하니 사람들에게 잘못을 했더라도 개과천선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격려해 준 것입니다. 이게 사람들에게 선으로 옮겨갈 것을 멸려 권장하는 일이니 위교심으로다 가르침이 되는 바가 깊다고 하겠다. 삼지불선은 삼에 있어서의 좋지 못한 문제의 요소는 뭐냐? 첫 번째, 부중정. 두 번째, 아래 꾀의 위에 있으니까 지위가 높다라는 거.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왜 문제냐? 바르지 못한 사람이 높은 지위에 올라갔으니까. 이게. 세 번째는 다시 두 개의 양 위에 올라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진 사람보다 몸을 낮추지 않았다라는 거. <clears throat> 주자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삼은 근 이양에 삼이라 하는 것은 두 개의 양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약어 임탄이 또한 그들에게 가서 군림하려고 덤벼든 것이다. 예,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 이것이 꼭 뭐과 같으냐면 여소인이 제상위에 마치 소인배가 상이라고 했잖아요. 윗자리. 이게 그 하지상을 말하는 것이에요. 윗자리에 있으면서 각파 감언호어로 문득 감언이설이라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되죠. 감언과 좋은 말로 파 가지고서 감언이설을 가지고서 임 제하지 군자라. 아래에 있는 군자에게 딱 임해서 한번 어, 농락을 하려고 했지만 안 되는 상이다, 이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상활 감림은 이렇게 감언이며 좋은 말로 임하려고 하는 것은 지위가 바르지 못하다 보니까 바른 행위를 못했다 이 소리예요. 이미 걱정을 했으니 그 허물은 바로 길게 가지 않을 거라고, 곧 사라지게 된다고. 임천호 씨가 뭐라고 어, 덧붙였냐면, 바로 지위가 부당, 부정하기 때문에 위 미열지태요. 그래서 부정한 행위가 미열지태예요. 남한테 한번 잘 보이려고 하고 환심 살려고 하는 이런 아첨한 모습을 하게 된다 이 소리예요. 이게 이제 감자 뜻이죠. 감림의 감자. 선수 미열이 후이 후 능우적. 앞에는 아무리 잘못한 그런 아첨을 떠는 잘못을 범했지만 뒤에 능히 걱정하면 이것은 처음에는 비록 잘못이 있지만 그 허물은 더 이상 커나가지도 않고 길게 가지도 않을 거라고. 이래서 무구로 전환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사라 하는 것은 지림이니 지극하게 임한 것이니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 무군하니라. 그러면 왜 지림이 나오느냐? 처 듣기하고 육사가 거처하는 데에 그 자리를 얻었단 말은 정의를 얻었고 이 소리예요. 음이 음자리 갔으니까 정의를 얻었고 아래로 초구에 응함으로 해서 바로 육사 입장에서는 어떤 뜻으로 봐요? 초구 입장에서는 편림이라 해서 두루두루 다 임했죠. 함림이라 해서. 그러지만 육사 입장에서는 바른 자리에서 초구하고 정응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래서 상림지 지가 이 지극할 지자예요. 초구와 육사가 지극하게 서로 둘이가 만난 거예요. 그러니 이건 당연히 무구하게 된다. 그러면 상에 있어서 지림무구는 뭐냐? 위당. 우리는 이 공자께서 쓰실 때 당자 쓰이면 마땅당자가 지위가 마땅하다는 바를 정자 뜻이죠. 바를 정자 뜻을 거꾸로 하면 정의. 바른 지위에 있기 때문에 바른 행위를 한다 이 소리예요. 자, 유고는 여기에 뭔 글자를 썼느냐? 정말 지혜롭게 임한 사람이라고. 이 지혜가 어떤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총명한 사람이 자기 머리 써서 일 처리한 것이 지혜로운 게 아닌 것입니다. 나보다 훌륭한 사람 갖다 사람을 쓸 줄 아는 거. 더 덧붙여서 말하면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고 사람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개개의 못난 사람들이 자기 머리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자기 머리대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게 어리석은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것입니다. 불자용, 자기 자신 마음대로 하지 않고 나보다 훌륭한 신하에게 딱 맡긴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일인 것입니다. 이게. 자, 이것은 정말 훌륭한 신하를 알아보고서 맡기는 거, 이게 누구 할 일이냐? 이게 정말 임금들, 대통령이 할 일이 이것이다. 그게 마땅한 자잖아요. 대군으로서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라고. 임금이라 하는 것은. 그러니 이보다 더 좋은 게 뭐 있냐고. 역사적으로 말하면 바로 중용에서 말하는 제육 장에 순은, 순임금은 그렇게 총명하신 순임금이 호문이 호찰이연 그랬잖아요. 남들한테 묻기를 좋아하고 남들의 그 별 볼 일 없는 이연, 가까운 있자는 천근한 말, 그런 말도 살피기를 좋아했다는 것. 그것이 순임금이 큰 지혜를 가졌다라는 찬사를 받는 것이에요. 바로 불자용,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남의 지혜를 쓸 줄 아는 사람, 그게 진정한 지혜로운 통치자라고 말한 것이에요. 여기에서 그렇게 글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유고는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누구를 맡겼느냐? 구이를 맡겼죠. 이게. 그래, 이유 거중하고 유로서 중에 거하고 하응구이하여 아래로 구이에 응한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부자용이 이민이 된 것이에요. 자기가 자기 멋대로 쓰질 않고 훌륭한 신하에게 맡긴 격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지지사요 딱 그래버려요. 이게 진정한 지혜로운 일이라고. 이게. 그리고 이것이, 자, 머리 할 일은 뭐예요? 머리가 할 일이 있고 손발이 할 일이 있는 것이에요. 너무 사람들은 자기가 똑똑하면 머리에다가 손발까지 하니라고 힘들어진 것이에요. 머리는 머리 할 일이 있고 수족은 수족 할 일이 있는 것이에요.
이게 서경의 갱가에서 고요하고 순임금하고 노래했듯이 고갱이라고 하는 손발이라고 하는 것은 손발 역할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는 머리 역할을 하면 되는 것이에요. 이게 대군으로 당연한 일이니 길한돈이라. 이게 상활 대군지언은 대군으로서 당연한 군, 소위 대통령으로 당연한 이런 도리는 뭐냐? 그게 중도를 행한 것이다. 행, 중지, 위하라. 중도를 행하고 있음을 말한다. 바로 이것을 순임금 일로 말하면 순이 호문이 호찰이어나 사대 집기 양단하다 그 두 가지 끝을 딱 잡아가지고 용기 중엄이라시니 그 중도를 백성에게 갖다가 딱딱 썼다고. 이것이 바로 큰 순임금의 큰 지혜가 되는 바니라 라고 보는 것이에요. 상륙이라 하는 것은 뭐냐면 두터울 돈자로 돈독하게 임한 것이니 길하야 무구하니라 길하여 이롭지 않은 바가 없다고. 자, 이렇게 보면 이 임괘라고 하는 것이 네 개의 음 가운데에 나쁜 것은 육삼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 감림이라고 하는 이것이 잘못됐을 뿐이지 나머지는 다 괜찮은 거예요. 이게. 자, 여기는 돌림이니 돈독하게 임한 것이니 여기에 길하야 무구하니라. 거상 조종인데 윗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게 끝자리에 처한 것인데, 주자가 어떤 말을 했냐면 상륙의 돌림이라고 하는 것은 자시정루가 지극처하니 스스로 쌓아온 것이 극처에까지 이르는 것이다. 쌓아왔던 걷던 그 신용들이 극처에까지 온 것이다. 그러니 이것이 돈독의 뜻이 나온다. 이게 본의에 보면 그 괘지상하고 괘의 끝자리에 있고 괘의 윗자리에 있고 괘의 윗자리에 있으니까 임괘의 마지막 자리에 처하다 이 소리예요. 괘지상이 처임지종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돈우와 임하니 임하기를 돈우하게 하니 이게 길하고 무구한 돈이라 라고 해서 그 상점이 이와 같다. 돌림지기라는 것은 뭐냐? 그 마음이 그 내면으로 있어서 안으로 지향하고 있는 것이 돈독한 것이다. 이게 거칠애가 아니라.
이 효사를 보면 초효와 이효에서 합림이라 하는 것은 차는 하림상이요 강림유법이에요. 아랫자리에서 위로 군림하는 상이고 양이라고 하는 것이 음으로 군림하는 상이에요. 두 개의 양은. 그런데 삼은 감림이요 사는 지림이요 오는 지혜, 지혜롭게 임함이요, 바로 상의 돌림이라는 것은 이것은 위에 있으면서 아래에 이양에게 군림한 것이고 음이 양에게 군림하는 상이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봐버리면 어떻게 돼요? 상하 상림이 나오잖아요. 양과 음은 서로가 다가서고 있는 것이에요. 위와 아래가 서로가 어차피 만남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상림이면 서로가 임하면 한 글자로 딱 뽑아버리면 뭔 글자가 나와요? 함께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더블유자, 모든 사람이 함께 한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림의 육효라 하는 것은 상하간이 서로가 함께하다. 우리 함께하는 세상, 모여 사는 세상, 이런 의미로 림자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부정만 하지 않으면 어, 모두 함께하는 것이 좋은 효로 나온 것입니다. 림효 능핍지이거하니, 그래서 이 임이라고 한다라는 이 림자, 소위 군림한다라는 것은 능핍의 의의가 있어요. 사실은 바짝 다가서서 그를 핍박하는 의미가 있다라고요. 그래서 앞서에도 말씀드렸듯이 작은 회사의 구조로 보면 아랫사람이 밀고 올라온 것이에요. 이게 능핍이에요. 능핍의 의의가 있다. 아래의 이양으로서 위의 사음을 능핍한 거예요. 능멸하면서 이 말은 내가 가려고 하는데 왜 고물차가 앞을 막냐고. 이게 능자 뜻이에요. 남을 무시하면서 어? 왜 내 갈 길을 왜 가로막냐고. 이 능멸이란 건 무시한 거예요. 능자 뜻 자체가. 아, 이게 임자 뜻이다. 연이나 이당림이요 초불당림이라. 같은 양효로서 구이와 초구가 똑같은 합림이지만 구이는 책임을 담당한 사람이고 초효는 당시의 일을 담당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러기 때문에 같은 양이라도 이 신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효는 임괘의 주가 된 것이다. 초구가 주가 아니라. 그래서 시로 제이왈, 이 때문에 이 주된 효기 때문에 이효에서 구이효에서 뭐라 말했느냐? 함림하며 길무불리라 말했고, 초구는 뭐라 그랬어요? 함림하니 정길이라 해서 구이만 못하는 것이에요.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초구와 구이의 변별성을 논술한 것이에요. 똑같은 함림이지만. 그러면 자, 양은 이 기준에 의하여 처리가 되고, 음은 기상의 사음이라 하는 것은 즉 계, 수, 양지, 임자니 이것은 모두 다 양의 굴림을 받는 자예요. 받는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양의 굴림을 당하는 자예요. 이게. 그러니 바로 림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지금 치고 올라오니까 멀리 있을수록 길하고 가까이 있을수록 흉하다의 이 원칙이 여기에 사음에 적용된다 이 소리잖아요. 양하고 멀리 있을수록 좋다. 가까이 있으면 두 개의 양한테 자꾸 밀려오니까 밀려오는 힘은 뒤로 갈수록 완충을 거쳐서 적어질 거 아니에요. 바로 그걸 가지고 네 개의 음을 바로 이게 이제 원칙의 하나의 이 원칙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원기 최근자여라 삼이라 하는 것은 가장 양하고 가까이 있으니까 감림했다가 이로운 바가 없이 손해만 봤다. 이게 사원은 점점 멀어지니까 사는 지림이라 무구를 했는데 오는 무구에서 더 좋아지니까 뭔 글자로 바뀌어요? 길할 길자로 바뀌죠. 이게 이렇게 해서 멀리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있다. 오에 지혜롭게 임한 것은 이제 길할 길자를 쓴다. 그래서 양에 가까울 때는 무율이 이로운 것이 없고, 조금 더 멀어져서 육사로 가니까 무구, 한 번 더 멀리 가니까 길할 길자, 더 멀리 가니까 뭐가 되느냐? 유상은 거양이 도건이요. 오직 상이라는 것은 양과의 거리가 유독 멀리 있고, 지응호외라, 그 뜻은 내면으로 응하고 있는 터라. 그래서 여기는 돈독이라는 글자를 딱 붙여놨다. 이게 기륭은 말 안 했지만 이 돈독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있냐고. 이렇게 해서 사음의 관계라 하는 것은, 이 말은 뭔 말이냐면 핍박하고 올라온 사람을 멀리 있는 사이일수록 인간관계에서도 좋다라는 말이 된 것이에요. 핍박하고 올라오는 상대하고 가까이 있으면 둘 중에 하나예요. 육박전으로 싸우든지 힘이 안 되면 아까 말한 대로 감언이설로 아첨을 떨든지, 그러니 그것이 전부 다 육박전을 하거나 아첨을 하거나 그게 모두 다 순리적인 일은 못 된 것이에요. 그래서 밀고 치고 들어 올라올 적에는 멀리 갈수록, 멀리 피할수록 좋다 뜻이 되는 것이에요. 어, 이것이 바로 임계의 육효의 두 가지 원칙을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 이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